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신축이나 리모델링 용도로 추천드리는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당 건물은 압구정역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언주로 이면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압구정역에서 본건물까지 걸어가는 길은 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어 조용한 분위기의 동네입니다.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언주로 대로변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도 좋은 건물로 현재는 다가구 주택 건물입니다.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해 사옥이나 사무실로 임차를 맞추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대지평수는 칠십이 평, 연면적 백오십팔 평, 삼 종 일 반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용적률이 남아있는 건물이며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입니다. 평당 일억 육천만 원, 매매가 백십칠억으로 매매 중이며 주변 거래 사례를 비교해보면 시세와 비슷한 수준의 평당 가격으로 매매 중인 건물로 위례신사선 개통과 더불어 압구정 재건축 개발호재로 인한 반사이익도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본 건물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상세한 설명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